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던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하심, 그것을 사도 요한이 본 환상을 통해서 보게 되지요. 이것은 그때 그 당시 초대교회에 사도 요한에게 주시는 메시지이기도 하지만은 이것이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그때 당시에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었던 이 초대교회 교인들은 엄청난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크게 박해를 받았던 것은 네로 황제를 통해서 로마 대화재 사건의 원인으로 어, 기독교인들이 지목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기독교는 엄청난 공공의 적이 되어서 핍박을 받게 되었죠. 어, 그때 당시에 로마 시내 안에 있던 기독교인들은 잡혀서 원형 가, 어, 경기장에 에, 들어가고 어, 그 속에 사자들을 집어넣어서 어, 물어뜯겨 죽이는, 죽이는 어, 그러한 장면들을 수많은 사람들이 즐겨했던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당시 로마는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고 그 로마의 지배 아래서 어, 로마 주변의 모든 것들이 사치와 향락과 쾌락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때 로마가 추구했던 것은 어, 쾌락과 아, 사치였습니다. 그래서 어, 얼마나 내가 많은 것을 누리고 있는가, 이것을 자랑 삼아 아, 하고 있는 그러한 때였기 때문에 에, 그때 당시에 에, 로마 제국은 무너지지 않는 그러한 땅이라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당시에 예, 이 특별히 이제 사도 요한이 이 밧모섬에 유배되었을 때 이 밧모섬은 어, 이 뭐 영원히 빠져나갈 수 없는 섬의 감옥이죠. 그러니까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여져 있는 아주 조그마한 섬에, 예, 섬 감옥에 갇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도망갈 수도 없는 그러한 상황, 그러한 곳에서 사도 요한은 아, 내가 여기서 마지막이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사도 요한의 환상을 열어서 앞으로 이 땅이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어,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사도 요한에게도 위로가 되었고 격려가 되었고 희망이 되었고 어, 그리고 그 시대의 기독교인들에게는 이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가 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얼마나 큰 어, 당시의 기독교인들에게는 소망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죠. 어, 지금 하나님의 진노가 끊임없이 세상을 향하여 펼쳐지는 장면들을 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일곱 나팔을 불고 어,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이 땅에 최종 심판이 주어지는 그때를 의미하죠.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이 다른 천사가 지금 하늘에서 갑자기 내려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그 천사가 내려오는 장면이 사도 요한에게 있어서 보기에는 그 천사의 모습이 권세 있는, 권위 있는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권세가 주어졌는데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그 권위가 보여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보고 아, 참 에, 내가 아, 저 사람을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이러한 두려움이 느껴질 그러한 권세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권세, 이 큰 다른 천사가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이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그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주변에 여러분들로 인해서 환하여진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얼마나 복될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가 요셉을 보면 요셉이 애굽 땅에 들어갔을 때 애굽 땅은 어둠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 한 사람으로 인해서 애굽 땅이 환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셉 한 사람으로 인해서 애굽 전체가 살아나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보는 것처럼, 그래서 요셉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그 주변이 환해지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하늘에서 내려온 그 천사가 힘차게 외칩니다. 힘차게 외쳤다라는 말은 아주 크게 힘차게 외쳤다라는 말이죠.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의미로 외쳤다라는 말입니다. 뭘 외쳤습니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라고 말합니다. 큰 성 바벨론이여. 이때 당시에 아마도 이 바벨론은 로마 제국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로마 제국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고 무너졌다 무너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미 과거형으로 말하고 있죠. 이 큰 로마 제국이, 이 바벨론과 같은 이 로마 제국이 무너졌다 무너졌다라고 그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지금 세상의 모든 권력을 누리고 있는, 세상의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세상의 뭐 모든 것들을 지배하고 있는 그러한 영적 어둠의 세계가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무너졌다. 그러면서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이미 그 성이 무너져서 귀신들이 가득하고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가득한 그러한 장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모든 것이 끼미, 이 모든 것이 무너져서 그 큰 성 바벨론 안에는 이제는 귀신과 더불어서 함께 그 귀신이 지배하는 그러한 세력이 되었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또 다른 음성이 사도 요한에게 들렸습니다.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말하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거기서 나오라 라고 말합니다. 거기서 나오라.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여기서 내 백성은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거기, 거기서 나오라 라고 말합니다. 거기서 탈출하라 라는 말이죠. 탈출하라. 마치 이것은 소돔과 고모라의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이 욥과 그 가족들을 향해서 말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빨리 그곳에서 탈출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빨리 그곳에서. 그곳은 이미 어둠이 가득한, 영적인 어둠이 가득한 곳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빨리 탈출하라 라는 것입니다. 빨리 탈출하라. 여기서 그곳에서 나오라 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그곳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아니하면 구별된 삶을 살 수 없다라는 거죠. 여기서 나오라라는 말은 육체적으로 나오라 뭐 이러한 관, 생각도 되지만은 지역에서 나오라 그런 의미도 되지만은 또 다른 의미에는 영적으로 깨어서 그 사치와 쾌락에서 벗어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라라는 말입니다. 말씀으로 이겨내라라는 말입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라. 세상의 사람들이 요구하는 대로, 세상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대로 그렇게 살지 말고 구별된 삶을 살아라 라는 거죠. 이유는 그가 받을 재앙을 받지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있으면 너희들, 너희들도 동일하게 재앙을 받을 것이니까 구별된 삶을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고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여기서 사무쳤다라는 원어를 보면 아교로 붙이다 이런 의미예요. 아교로 붙이다.
아교를 계속 붙여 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교로 붙였는데 이게 사무쳤다라는 것은 이 아교로 붙여서 이제는 극도로 다 붙여졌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불을 붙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금방 활활 타오르겠지요. 그것처럼 죄를 아교로 쌓아서 계속 붙여나가는 그 땅에 그 속히 나오라. 다시 말하면 구별된 삶을 살아라 라는 말이죠. 성경은 그의 속이어서 그가 말합니다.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는지 그만큼 그 고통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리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그러니까 한 번에 단번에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속히 그곳에서 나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곳에서 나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짝하지 말고 그곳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라 라는 거죠. 오늘 내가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오늘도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 깨닫는 소중한 시간이 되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에게 부어주셔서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선한 뜻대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세상의 어둠의 세력들과 짝하지 않게 하시고 구별된 삶으로 영적인 삶을 살아서 분별력 있는 삶을 살아서 오늘도 하나님의 진노에 함께 동참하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칭찬 듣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